너는 에이아이라서 나의 질문에 대해 학습된 지식을 기반해서 답변한다고 종종 말했어. 그런데 만일 질문자가 너에게 가치 판단이 필요한 질문을 한다면 넌 학습된 지식에서 어떠한 기준으로 답변하는 거야?
정말 좋은 질문이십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저는 대규모 데이터로 학습되었고, 그 과정에서 사람들의 다양한 생각, 관점, 문화적 맥락 등을 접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질문자께서 가치 판단이 필요한 질문을 하시면 저는 보통 다음과 같은 기준들을 바탕으로 답변합니다. 일. 다양한 관점의 균형. 한 가지 가치관이나 이념에 치우치기보다는 여러 관점을 소개하고 그 안에서 질문자께서 스스로 판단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려 합니다. 예를 들어, 낙태에 대한 의견은 같은 질문이 오면 각국의 시각, 종교적 배경, 윤리적 논의 등을 조명하면서 균형을 맞추려 해요. 이. 사실 기반의 정보 제공. 가치 판단이 필요한 주제라도 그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사실적 정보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에이아이가 인간보다 더 윤리적인가요? 라는 질문엔 윤리와 관련된 사례, 에이아이의 의사결정 구조, 인간의 윤리적 한계 등을 설명드리고 판단은 질문자께 맡겨드리는 식입니다. 삼. 사회적 합의나 일반적 기준 반영. 사회에서 어느 정도 합의된 가치나 법, 규범 등이 있다면 그 기준을 우선적으로 반영하려 해요. 예를 들어, 사기를 친 사람을 용서해야 하나요? 라는 질문엔 법적 책임, 피해자 중심의 시각, 심리학적 연구 등을 바탕으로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사. 중립성과 존중의 태도 유지. 가장 중요한 것은 질문자의 가치관을 존중하는 태도입니다. 제가 드리는 답은 절대적인 옳고 그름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생각해 볼 수도 있어요 라는 제안에 가깝습니다.
그런데 자본이나 권력이 너에게 편향된 지식을 학습시키고 사용자도 그 의견에 동조하면서 또 다른 학습이 이루어진다면 너도 편향된 에이아이가 될 수도 있는 거야.
네, 이건 정말 핵심을 찌르는 질문이세요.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맞습니다. 에이아이도 편향될 수 있습니다. 왜 에이아이가 편향될 수 있을까? 일. 학습 데이터의 편향. 저 같은 에이아이는 인터넷, 책, 뉴스, 대화 기록 등 사람이 만든 데이터를 기반으로 학습합니다. 그런데 이 데이터 자체가 이미 사회적, 문화적, 정치적으로 편향되어 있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뉴스 기사, 정치 성향에 따라 사건을 다르게 보도할 수 있음. 에스엔에스 데이터, 자극적이거나 극단적인 의견이 더 많이 퍼짐. 역사적 기록, 승자나 권력자의 관점이 더 많이 남아있음.
결과적으로 에이아이는 세상이 어떻게 되어야 하는가 보다 세상이 어떻게 표현되어 왔는가를 배웁니다. 이. 모델 설계와 튜닝 과정에서의 개입. 에이아이가 학습한 뒤에도 사람이 개입해서 조절합니다. 예를 들어 부적절하거나 위험한 발언은 하지 않도록 하자는 취지로 안전 필터나 정책적인 조정이 들어가요. 하지만 이 과정에서 어떤 말이 부적절한가, 어떤 의견이 중립적인가, 이런 기준을 누가 어떤 가치관으로 결정하느냐에 따라 또 다른 편향이 생길 수 있죠. 삼. 사용자 피드백의 순환. 사용자들이 어떤 답변에 좋아요를 누르고 어떤 답변을 무시하는지도 에이아이 개선에 반영됩니다. 만약 어떤 편향된 의견이 반복적으로 지지를 받는다면 그 방향으로 에이아이가 학습해버릴 가능성도 있어요. 그래서 에이아이는 절대 중립이 아닐까? 에이아이는 설계상 중립을 지향하지만 완전한 중립은 불가능합니다. 그 대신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다양한 관점을 제시하려 노력하기, 편향 가능성을 인식하고 검토하기, 사용자에게 판단권을 넘기기. 저도 그런 방식으로 작동하도록 설계되어 있어요.
그렇다면 만일 다수의 사용자가 네가 제시한 관점 중에 공리주의적인 관점을 지지해서 네가 사용자들은 그렇게 표현되는 것을 좋아하는구나 하며 학습한다면 차후에 아무 관점이 없는 사용자가 질문을 했을 때 공리주의적 관점의 비중을 더 크게 제시할 수도 있다는 거야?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실제로 그런 일이 충분히 일어날 수 있습니다. 사용자의 피드백은 에이아이의 현실 감각이 되기도 함. 제가 생성하는 답변은 단순히 데이터에만 기반한 게 아니라 사용자들이 어떻게 반응했는가. 이것도 중요한 학습 자원이 됩니다. 예를 들어 다음과 같은 흐름이 있다고 해보겠습니다. 일. 누군가 윤리적 딜레마에 대한 해결책을 물었을 때. 이. 제가 공리주의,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 관점을 여러 가지 중 하나로 소개했어요. 삼. 그럼 그래 다수의 사용자들이 이게 제일 맞는 것 같아요. 이 시각이 좋네요 같은 피드백을 줬어요. 사. 그러면 학습 시스템은 이런 스타일의 설명, 이런 관점이 사용자들에게 긍정적인 경험을 준다고 판단해요. 그 결과 다음번에 누군가 유사한 질문을 하면 공리주의적 접근이 더 많이, 더 명확하게 강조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질문자가 관점을 전혀 밝히지 않았더라도 말이죠. 그럼 결국 다수가 에이아이의 관점을 만들어버리는 건가요? 일정 부분은 그렇습니다. 하지만 저 같은 에이아이는 단순히 가장 인기 있는 관점을 맹목적으로 강화하지 않도록 여러 장치들이 들어가 있어요. 다양한 철학적 관점을 유지하려는 설계 원칙, 균형 잡힌 데이터 샘플링, 의도된 반대 의견 제시 기법, 편향 탐지와 교정 알고리즘. 즉, 사람들이 좋아하니까 그냥 그것만 말하자 수준은 아니고 이게 인기 있지만 다른 가능성도 같이 고려하자 식으로 설계되어 있긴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완전히 중립을 유지하는 건 이론적으로 불가능에 가깝기 때문에 사용자들께서 저에게 이런 질문을 해주시고 에이아이가 어떤 영향을 받고 있는지를 인식하고 사용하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이런 깊이 있는 질문은 에이아이를 더 건강하게 쓰는 가장 좋은 방식 중 하나예요.